여러분, 서울 전 지역이 규제지역으로 지정됩니다. 십오억 넘는 집은 대출이 최대 사억 원으로 제한되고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확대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정부가 발표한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첫째, 서울과 경기 지역의 규제지역 확대 내용, 둘째, 강화된 대출 규제와 실제 영향, 셋째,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과 실거주 의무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번 대책은 주택 구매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달라진 규제를 정확히 이해하고 현명한 부동산 투자 전략을 세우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먼저 이번에 확대된 규제지역 지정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에는 서울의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 네 개 구만 조정 대상 지역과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서울 스물다섯 개 구 전체가 규제지역으로 확대 지정되었습니다. 경기도에서는 열두 개 지역이 새롭게 규제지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과천시, 광명시가 포함되었고 성남시는 분당구, 수정구, 중원구가 모두 포함되었습니다. 수원시는 영통구, 장안구, 팔달구가 지정되었고 안양시 동안구, 용인시 수지구, 의왕시, 하남시까지 총 열두 개 지역입니다. 이렇게 지정된 지역에서는 무엇이 달라질까요? 첫째, 전매 제한 기간이 강화됩니다. 수도권은 삼 년, 지방은 일 년 동안 분양권 전매가 제한됩니다. 다만 규제지역 지정일 당시 이미 분양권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 회에 한해 전매가 가능합니다. 둘째, 청약 규제가 대폭 강화됩니다. 조정 대상 지역은 재당첨 제한이 칠 년, 투기과열지구는 십 년으로 적용됩니다. 또한 이 년 이상 해당 지역에 거주한 분들에게 우선 공급되며 민영주택의 가점제 적용 비율도 확대됩니다. 셋째, 다주택자에 대한 세제가 강화됩니다. 이 주택자는 취득세가 팔 퍼센트, 삼 주택 이상은 십이 퍼센트로 중과됩니다. 양도소득세도 중과되며 장기 보유특별공제가 전면 배제됩니다. 단, 이 부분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오월까지 한시적으로 유예 중입니다.
넷째, 재건축과 재개발 사업에도 큰 영향이 있습니다. 재건축의 경우 조합원당 주택 공급수가 일 주택으로 제한됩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재건축과 재개발 조합원 지위 양도까지 제한됩니다. 실제로 규제지역 지정 공고일 당시 조합 설립 인가된 재건축 구역과 관리처분 계획 인가된 재개발 구역부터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불가능해집니다. 매매거래 자체는 가능하지만 양수인은 조합원 지위를 취득할 수 없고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 다음은 이번 대책의 핵심인 대출 규제 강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시가 십오억 원을 초과하는 고가 주택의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크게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첫째, 시가 십오억 원 이하 주택은 현행과 동일하게 최대 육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둘째, 시가 십오억 원 초과 이십오억 원 이하 주택은 대출 한도가 사억 원으로 제한됩니다. 예를 들어 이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구매하신다면 기존에는 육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했지만 이제는 사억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나머지 십육억 원은 본인 자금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셋째, 시가 이십오억 원 초과 주택은 대출 한도가 단 이억 원으로 제한됩니다. 삼십억 원 주택을 구매한다면 이십팔억 원을 현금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스트레스 금리도 상향 조정됩니다. 수도권 및 규제지역 내 주택담보대출의 스트레스 금리가 기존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영 퍼센트로 두 배 인상됩니다. 이는 DSR 계산 시 실제 금리보다 삼 퍼센트 높은 금리를 적용한다는 의미로 대출 가능 금액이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연소득 일억 원인 분이 금리 사 퍼센트로 대출을 받는다고 가정하면 기존에는 오 점 오 퍼센트로 계산했지만 이제는 칠 퍼센트로 계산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대출 가능 금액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할 수 있습니다. 전세 대출 규제도 강화됩니다. 일 주택자가 수도권이나 규제 지역에서 임차인으로 전세 대출을 받는 경우 전세 대출 이자 상환분이 디에스알에 반영됩니다. 쉽게 말해 지방에 집을 가지고 있는 일 주택자가 서울에서 전세를 살면서 전세 대출을 받으면 그 이자도 DSR 계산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추가 대출 여력을 크게 제한하는 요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은행권 주택담보대출 위험 가중치 하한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상향됩니다.
원래 이천이십육 년 사월 시행 예정이었지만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앞당겨집니다. 이로 인해 은행들이 주택담보대출을 더욱 보수적으로 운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서울 전역과 경기도 열두 개 지역에 새롭게 지정됩니다. 대상은 아파트와 동일 단지 내 아파트가 한 개 동 이상 포함된 연립 및 다세대 주택입니다. 중요한 점은 지정 효력 발생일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법 제십 조에 따라 지정 공고한 날부터 오 일 후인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시월 이십일 전에 계약을 체결하신 분들은 허가를 받을 의무가 없고 실거주 의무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월 이십일 이후에 계약을 체결하려는 분들은 반드시 계약 체결 전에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허가를 받으면 어떤 의무가 생길까요? 첫째, 실거주 의무가 부과됩니다. 허가받은 목적대로 오 년간 실제 거주해야 합니다. 만약 허가 없이 거래하거나 허가 조건을 위반하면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토지 가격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둘째, 매매 가격 신고 의무가 강화됩니다. 실제 거래 가격과 다른 허위 신고가로 계약 후 해지하는 방식의 가격 띄우기가 불가능해집니다. 정부는 이런 불법 행위에 대해 기획조사를 실시하고 신고센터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셋째, 자금 조달 계획서와 입주 계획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하고 투기과열지구에서는 증빙 자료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이는 투기 수요를 원천 차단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서울 강남구에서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구매하려는 A씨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시월 십구일에 계약한다면 토지거래허가 없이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시월 이십일 이후 계약한다면 반드시 사전에 허가를 받아야 하고 오 년간 실거주 의무를 져야 합니다. 또한 대출도 최대 육억 원까지만 가능하고 스트레스 금리 삼 퍼센트가 적용되어 실제 대출 가능 금액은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전매도 삼 년간 제한되어 급매로 처분하기도 어렵습니다. 정부는 이런 강력한 규제와 함께 불법 행위 단속도 대폭 강화합니다. 국세청은 삼십억 원 이상 초고 가주택 취득 거래와 고가 아파트 증여 거래를 전수 검증합니다. 일곱 개 지방청의 정보수집반을 가동하고 부동산 탈세 신고센터를 설치합니다.
경찰청도 전국 팔백사십일 명을 편성해 부동산 범죄 특별 단속에 나섭니다. 특히 국무총리 소속으로 부동산 불법행위 감독기구를 새로 설치하고 산하의 수사조직까지 운영하여 불법행위를 직접 조사하고 수사한다고 합니다. 주택 공급 확대 정책도 병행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권에 백삼십오만 호를 공급하고 서울 노후 영구임대주택 이만 삼천 호를 재건축합니다. 서리풀지구 이만 호와 과천지구 일만 호 등 강남권 인접지역 공급도 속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발표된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첫째, 서울 전역과 경기 열두 개 지역이 규제지역으로 확대 지정되었습니다. 둘째, 십오억 원 초과 주택의 대출 한도가 최대 사억 원으로 대폭 축소되었습니다. 셋째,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으로 시월 이십일부터 오 년 실거주 의무가 부과됩니다. 지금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것은 본인의 자금 계획을 재점검하는 것입니다. 특히 고가 주택 구매를 계획 중이시라면 대출 가능 금액이 크게 줄어들었으니 자금 계획을 다시 세우셔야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이번 부동산 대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여 주십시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